오늘 시간에는 보좌 앞에 남자아이의 비밀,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서 요한은 하늘의 큰 이적을 보게 됩니다. 그 큰 이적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되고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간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보좌 앞에 남자아이의 비밀에 관해서 이 시간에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백성들에게 영혼의 속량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피를 흘려 주시게 되었고, 그 속죄로 말미암아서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게 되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양자가 되는 영을 받아서, 바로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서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자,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이제 자녀가 되어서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백성들이 몸의 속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몸의 속량은 바로 우리의 썩어질 몸이 무덤으로 들어가는 몸이 속량하심을 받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3절에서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자, 여기에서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몸은 양자가 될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혼은 양자의 영을 받아서 양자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몸은 양자가 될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 그래서 몸은 아직도 무덤으로 들어가고 있고 몸은 아직 죽고 있습니다. 죽는다는 것은 그 몸이 아직 하나님의 양자가 되지 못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영혼은 양자가 되었지만 몸은 양자가 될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혼의 속량이 있고 몸의 속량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영혼의 속량이 있고 몸의 속량이 있다는 것. 그래서 영혼의 속량은 여호와께서 친히 은 30개의 헤아림을 받으시고 그 육신을 제물로 드리셔서 영혼의 구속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몸의 속량은 바로 지혜가 자기의 영혼을 제물로 드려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몸의 속량이 이루어졌다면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몸의 속량이 이루어졌다면 우리가 기다린다고 속으로 탄식하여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 그래서 현재는 백성들이 그 몸의 속량이 이루어지기를 속으로 탄식을 하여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이사야 53장 말씀에서 그 육신을 제물로 드리는 말씀과 영혼을 제물로 드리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구분을 해서 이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을 기다리고 있고 몸의 속량을 기다리고 있는데, 몸의 속량이 바로 우리가 양자가 되는 길이 되겠습니다. 몸의 속량이 우리의 몸이 양자가 되는 길. 그래서 이 몸의 속량이 이루어서야만 우리 썩어질 몸이 양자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짖고 있어도 우리의 몸은 양자 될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 몸의 속량을 위해서 하늘로부터 지혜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는데 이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그 지혜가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게 되는데 바로 성결의 영으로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혈통에서 육신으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나시게 되었고, 이 지혜는 성결의 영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우리 육신의 죄를 속죄를 하기 위해서 바로 요한계시록 10장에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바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는 태초부터 존재한 바로 지혜라는 것. 그래서 성경 곳곳에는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을 때 하늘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불렀던 여호와의 사자가 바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가시나무 떨기에서 그 불꽃 가운데서 나타났던 여호와의 사자가 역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곳곳에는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에 관한 부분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까지 이 비밀을 감추어 놓으셨습니다. 바로 야곱이 씨름했던 그 여호와의 천사가 바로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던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 이제 성결의 영으로 보내심을 받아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절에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안에 보내어 육신 안에 죄를 정하사. 자, 여기서 육신 안의 죄는 백성들이 육신에 거하는 죄가 되겠습니다. 바로 바울이 말한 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한다는 그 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육신의 죄로 말미암아서, 그 육신 안에 거하는 죄로 말미암아서 백성들의 육신이 죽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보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시는 이유는 바로 육신이 연약해서 그 육신이 죽기 때문에, 육신이 연약해서 그 육신이 썩어짐의 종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율법이 할 수가 없는 그것, 바로 율법이 그 육신을 의롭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보내셔서 이제 그 의롭게 할 수 없는 육신을 의롭게 하시는 일을 이루시게 됩니다. 그래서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안에 보내시게 됩니다. 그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안에 보내셔서 백성들의 육신 안에 있는 죄를 정죄를 당하게 하십니다. 자기 아들로 하여금 백성들의 육신의 죄를 담당을 하게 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안에 보내실 때 그 아들을 영으로 보내시게 됩니다. 백성들의 육신의 죄를 속죄를 하는 그 자기 아들을 영으로 보내시게 된다는 것. 그래서 백성들의 영혼의 속량을 담당하신 우리 주님은 본래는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자기를 아들의 모양으로 낮추어 오셔서 아들의 모양으로 기도하셨고 아들의 모양으로 말씀을 하셨고 또 촛대 사이에서 아들의 모양으로 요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은 본래는 볼 수가 없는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본래는 아버지 하나님, 진짜 아들은 바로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안에 보내시는 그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백성들의 육신의 죄를 속량을 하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시편 40편 6절에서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자, 여기서 내가 왔나이다라고 말을 하는 존재는 바로 요한계시록 10장에서 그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사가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가 요한에게 주는 그 작은 두루마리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오는 말씀이 그 작은 두루마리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온 것이 계시록 12장 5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온 것이 계시록 12장 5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 그래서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바로 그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그 작은 두루마리의 말씀에 들어있고, 바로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 그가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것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여호와께서도 사람이 되시고 지혜도 사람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께서도 사람이 되시고 지혜도 사람이 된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두 염소를 준비를 시키시게 되었고, 한 염소는 바로 여호와를 위한 염소요, 또 한 염소는 바로 아사셀을 위한 염소를 속죄의 제물로 준비를 시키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바로 피를 흘려서 속죄를 하는 염소가 되겠고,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바로 백성들의 죄를 머리에 지고 광야로 보내심을 받는 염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을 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신다는 것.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육신으로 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태초에 태어난 지혜는 백성들의 몸의 구속을 위해서, 바로 몸의 속량을 위해서 사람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 살려주는 영이 그 육신 안에 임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육신으로 나시게 되고, 지혜는 그 영이 육신 안에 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육신으로 나시고 지혜는 그 살려주는 영이 육신 안에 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여호와께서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그 육신으로 나시게 되었고, 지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바로 계시록 12장에서 헤로 옷을 입은 여인을 통해서 그 영이 나게 됩니다. 사람의 아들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여인의 영을 통해서 그 영이 태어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가 온 것이 계시록 12장 5절에서 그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 되겠고, 그래서 그가 세 번에 걸쳐서 내려오게 되고 또 세 번에 걸쳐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가 세 번 내려오고 세 번 올라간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12장에서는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서 하늘에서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온다는 것. 그래서 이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은 그의 영이 되겠습니다.
그의 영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하늘로 올라갔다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다는 것. 그리고 요한계시록 6장에서 자, 이 일은 순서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12장 다음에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뒤에 계시록 6장에서 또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의 영과 그 육의 몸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는 이제 하늘에 큰 무리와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제 휴거가 되겠고, 그 큰 무리와 하늘에 올라갈 때는 이제 영과 그 영의 몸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12장에서는 영이 올라갔다 내려오게 되고, 계시록 6장에서는 영과 그 육의 몸이 올라갔다 내려오게 되고, 계시록 7장에서는 영과 그 영의 몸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12장에서 그의 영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는데, 요한복음 3장 13절이 바로 이 말씀과 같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자, 이 말씀과 잠언서 30장 4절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30장 4절에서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자, 그의 아들의 이름이라고 할 때 그의 아들이 바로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의 아들이라고 할 때 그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 그래서 1차로 그가 하늘에서 내려오게 되고 하늘에 올라가게 되고 또 올라갔다가 하늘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움직이는 것은 바로 그의 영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12장 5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자, 여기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는 것이 바로 그의 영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되겠습니다.
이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은 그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 그래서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이 바로 살려주는 영이 되겠고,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이 바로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간 것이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하늘에 올라간 자, 그리고 잠언 30장 4절에서 하늘에 올라갔다가라고 할 때 하늘에 올라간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이, 하늘로부터 백성들의 연약한 육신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시는 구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백성들의 연약한 육신, 그 썩어질 몸을 속량을 하기 위해서 보내시는 그 구원이라는 것. 그래서 이 여자가 아들을 낳은 것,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에서 그가 친히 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증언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증언은 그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이 되겠고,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믿을 때, 바로 이 하늘의 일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 그 백성들 속에 그 육신을 살리는 생명이 있게 됩니다. 이 생명은 오직 이 하늘의 일을 믿는 믿음으로만 얻을 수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12장에서 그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고, 요한계시록 6장의 환란 날에 그가 하늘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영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영과 그 육의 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 환란 날에는 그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는데, 이때는 영과 그 육의 몸까지 올라간다는 것. 그래서 이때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악인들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 친히 하늘에 강림을 하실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림하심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둘러싼 악인들이 있는 곳으로, 그를 둘러싼 악인들이 있는 하늘로 강림을 하시게 된다는 것. 그래서 시편 18편 9절에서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자, 여기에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게 됩니다. 이때가 요한계시록 6장에서 그 환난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신 뒤 19절에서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 그 강림하신 하늘로 그를 인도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우리 주님께서 그 하늘에 강림을 하시게 되었는데 그곳으로 그를 인도를 하신다는 것. 그래서 그 말씀이 바로 다니엘서 7장에서 그가 하늘 구름을 타고 인도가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자, 여기에서 인자 같은 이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바로 은 30개의 헤아림을 받으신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인자 같은 이는 태초부터 태어난 지혜가 되겠고 바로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때 그 영과 육의 몸이 하늘 구름을 타고 그 앞으로 인도가 됩니다. 그래서 하늘 구름을 타고 하늘에 올라갔다가 바로 여호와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신 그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하늘 구름을 타고 올라갈 때는 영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영과 그 육의 몸이 하늘 구름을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신 그 하늘로 인도가 된다는 것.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이제 하늘에 큰 무리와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때 올라갈 때는 이제 그의 영과 영화롭게 변화된 그 계시록 10장에서 그 영광의 형체가 나타나서 그 영의 몸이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되겠고, 그래서 그가 요한계시록 7장에서 많은 백성을 가르치게 되고 그 가르침을 받은 많은 백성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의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백성들에게 감춰 놓으셨기 때문에 이때에 그가 나타나서 이제 많은 백성을 가르치게 되고 이 가르침을 받은 백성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2장 3절의 말씀이 바로 이때를 가리켜서 기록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2장 3절의 말씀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자, 여기서 시온에서 나오는 율법이 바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이 바로 태초부터 태어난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이 율법이 아니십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피를 흘리신 주님은 이 여호와의 말씀이 아니시라 바로 그보다 먼저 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이 나올 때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한다는 것. 많은 백성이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르침을 받은 많은 백성들이 이제 그와 함께 하늘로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많은 백성이 가르침을 받을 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이 되겠고, 그 많은 백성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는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1장 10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로 이 많은 백성이 되겠고, 그 많은 백성이 이제 함께 모이게 됩니다.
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많은 백성이 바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되겠고, 그 많은 백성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 우두머리가 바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되겠고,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연약한 육신을 위해서 보내시는 하나님 자신의 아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서 그 아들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많은 백성이 함께 모여서 하늘로 가게 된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그 영을 따라서, 그 영을 따르면 요한계시록 6장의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많은 수는 대부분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바로 에스겔 선지자가 본 대로 그 마른 뼈들로부터 일어나는 많은 군대, 대부분은 육신이 죽었다가 나온다는 것. 그래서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그를 따르면 여러분의 육신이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그를 따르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까지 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